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셨던 질문, 어, 어떻게 하면 원어민처럼 원어민하고 비슷하게 어, 그런 액센트 발음을 내느냐, 그리고 또한 어떻게 하면은 아직도 토익 점수도 꽤 높고 한데 아직도 왜 어, 좀 유창하게 또 이렇게 좀 입에서 자유롭게 좀 말이 좀 나오지 않느냐 어, 라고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 어, 그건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요. 사실은 굉장히 시간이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어, 이제 어, 워낙 그 이, 이 질문에 대한 어, 답변이 광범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 어, 제가 이 모든 것들을 갖다 머릿속에 지금 다 하나로 생각을 해서 어, 답변을 드리기가 꽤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씩 조금 조금씩 약간 segment 형식으로 어, 나눠서 제가 중간중간 생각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 어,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어, 기본적으로 발음, 발음 편으로서 어, 책을, 책이나 아니면은 글자를 보면서 읽는 연습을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 드릴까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영상이 조금 여러분들에게 어, 도움이 되셨으면 해요. 어.
Q. Well, before the lift opened at Beaver Mountain on Tuesday morning, hundreds of people were lined up and chomping at the bit to hit the slopes. Mountain Operation Manager Travis Seeholzer said some people even camped out overnight to be first down the mountain.
자, 우선 글을 읽거나 말을 하실 때요. 어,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어, 제가 말하는 건 지금 미국식 발음입니다. 미국이나 이제 캐나다식 발음인데, 어, 저는 아무래도 어, 북미 쪽에 있다 보니까는 그쪽 발음을, 어, 그쪽 발음 쪽으로 설명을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 첫 번째로 미국 사람들은요, 어, R 발음을 좀 많이 내요. 말 발음에 강세를 좀 많이 둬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우리가 말할 때 before, before 뭐 이런 식보다 before, before 이런 식으로 R에 좀 약간 R 때문에 어, 주위 발음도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면요. 이거는 dream이잖아요. dream이 아니라 미국 사람들은 dream, dream. 이 R 때문에 앞에가 드로 발음이 나는 게 아니라 주로 가깝게 발음이 나요. dream, my dream, my dream is 뭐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before, before, before the lift. 자, 중간에 F 발음이 나오면 이렇게 어, F 발음만 살짝 내고 바로 넘어가는 거죠. lift, lift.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어, 자주 하시는 게 lift 이게 아니라 lift, lift 이런 식으로 연속된 발음들이 T 발음, S 발음 이걸 연속으로 내기 위해서는 잠깐 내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발음이 되게 중요한, 중요한데요. 어, 과거형 발음할 때 과거형 발음을 좀 잘 못하시는 경우가 좀 많아요. 자, open that, open that이라고 했죠. 그죠? opened at 이렇게 따로 해서 발음하는 게 아니라 어, 발음을 이게 가장 그 영어 발음의 큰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발음이 서로 붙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제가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I like it이 아니라 I like it, I like it. 여기 발음하고 K 발음으로 거의 끝나죠. 자음으로 끝나죠. It 모음으로 시작되죠. 이렇게 모음과 자음이 이렇게 붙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쉬운 거는요, 알아듣는데 처음 들어보거나 복잡한 내용일 때는 이게 좀 잘 안 들려요. 완전히 다른 말처럼 들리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이렇게 open that Beaver Mountain 이렇게 붙는다라는 거. On Tuesday morning. 여기도 마찬가지로 morning이 아니라 morning. R 발음에 좀 더 신경을 써, 써주시고 hundreds of people. 자, hundred 어, P of people were 여기도 마찬가지로 were lined up, lined up. 자, 발음이 lined up이라고 하지 않죠? Lined up and chomping at the bit. 자, 참고로 이거는 처음 보는 단어실 텐데 뜻은요. 음, 자, chomp at the bit 하게 되면요, 숙어예요. 뭐 막 이렇게 뭔가 기다리다가 안절부절 하는 거 있죠. 막 안달하다, 막 뭘 하고 싶어서 안달나다 그런 식의 뜻이에요. 이제 물론 chomp는 뭐 씹어 먹다라는 그런 뜻도 있긴 하는데요. 어, 이렇게 써요. 자, chomping at the bit, chomping at the bit. 자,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이런 거 더 발음 있잖아요. 이런 것들. 원어민들은 뭐 그냥 혀 이렇게 th 발음은 항상 혀가 나오잖아요. 근데 꼭 내요. 그 우리가 이렇게 day, day. 자, 하루, 날, day 발음이 달라요. 원어민들이 이 두 개를 한국 사람들이 발음할 때 한국 사람들은 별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차이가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V 발음, V, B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도 다 발음이 확실하게 차이를, 차이를 구별을 해요. 원어민들은. 그렇기 때문에 발음을 잘, 잘 안 해주면요, 이걸 헷갈려요. 제가 한 경험상 음, 바이킹이 있죠. 바이킹, 아, 바이킹. 요거는 바이킹 알죠? 옛날에 그 저쪽 유럽 쪽 해적들. 이거는 이건 자전거 타기. 이거를 갖다 발음을 한번 그냥 바이킹이라고 하니까는 못 알아들어요. 절대로. 바이킹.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원어민들은 알아듣는다는 뜻이에요. 이 발음이 달라요. 발음이 다르다라는 걸 꼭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V 발음일 때는 반드시 이렇게 어, 우리가 F 발음하고 B 발음은 내는 방식은 좀 비슷하잖아요. 약간 어, 윗 이빨이 아랫 입술을 살짝 중간쯤 물고 F 이렇게 발음 날 때도 있고, 그리고 V도 V, V 한번 이런 발음 내는 건 어, 다른 데도 많이 있기 때문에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어, 자, 그리고 hit the slopes, hit the slopes. 자, P 발음. 자, P 발음도 좀 중요하신데요. P 발음도 여러분들이 이제 P 발음도 어, 좀 신경 쓰셔야 될 게 P 발음이 뒤에 나오면요, 잘 안 나요, 소리가. 어, my, 제 친구 중에서 어, 자, Thorpe, Thorpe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어, your name, 그녀의 이름이 Amber, Amber Thorpe인데 Amber Thorpe. P 발음을 제가 내면은 너 왜 발음을 그렇게 이상하게 하니? Amber Thorpe. 거의 P 발음 안 내요. Thorpe. 이거를 갖다 설명해 주기가 좀 어려워요. 이거는 굉장히 미묘한 그런 소리들이기 때문에 어, 그런 경우가 많아요. P 발음 많이 어, 끝에 오면은 없어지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근데 어, 완전히 이게 묵음은 아니에요. 또 완전히 없, 없는 소리는 아닌데 소리를 내긴 하는데 그 이 이거는 굉장히 많이 듣다 보면 여러분들도 좀 익숙해질 거예요. 자, 그래서 hit the slopes, slopes. 그 P가 로브에 가히 묻, 묻혀져서 소리가 나오죠. 그죠? 자, 어, 다음에 mountain operations, operations. 그리고 어, 한국 분들이 이제 발음하실 때 이런 S 발음도 잘 안 내는데요. 꼭 내주셔야 돼요. S 발음. 아시겠죠? 이렇게 관사라든가 숫자 이런 것들. 어, Mountain Operations Manager Travis, Travis. 여기도 Travis가 아니라 Travis. 자, V 발음으로 해서 Travis. 자, Seeholzer, Seeholzer said, some people, some people. 자, some people이 아니라 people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people, people 이런 식으로. 어, 자, 이렇게 발음을 조금은 어, 흉내를 많이 내셔야 돼요. Even camped out. 자, camped out. 여기도 바, 마찬가지로 어, camped, camped out 하는 게 아니라 camped out 이런 식으로 D 발음하고 붙죠? Overnight to be first, first R 발음, F 발음하고 first down the mountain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한테 이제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리고 이 밖에도 여러 가지 발음들이 있을 텐데 어, 발음 연습을 좀 약간 어, 책을 갖다 읽으시면서 한 번이라도 이렇게 이러한 발음의 규칙들을 갖다 한 번씩 생각해 보시면서 자기 어, 말하는 걸 녹음해 보시면서 하시는 것도 참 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꼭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